안녕하세요. 경력 22년 원주 변호사 권성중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상속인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상속 관련 법률 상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길더라도 중요한 내용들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속이란 무엇인가요?
상속이란 피상속인이 사망함에 따라 그 재산상의 권리와 의무가 법정 상속인에게 포괄적으로 승계되는 것을 말합니다. 상속은 사망한 순간 자동으로 개시되며 상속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법률상 당연히 효력이 발생합니다.
상속재산은 어떤 것이 있나요?
상속재산은 피상속인에게 귀속되는 모든 재산을 말하며 금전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물건과 재산적 가치가 있는 법률상 또는 사실상의 모든 권리를 포함합니다.
누가 상속인이 되나요?
상속인은 다음 순위로 결정됩니다. 1순위는 피상속인의 직계비속 자녀, 손자녀이고요. 2순위는 피상속인의 직계존속 부모, 조부모입니다. 3순위는 피상속인의 형제자매고요. 4순위는 피상속인의 사촌 이내 방계혈족입니다. 배우자는 무조건 상속인이 되는데요. 1, 2순위 상속인과 함께 상속받거나 그런 상속인이 없으면 단독 상속인이 됩니다.
상속분은 어떻게 결정되나요?
동순위 상속인이 여러 명일 경우에는 똑같이 나누어 상속받습니다. 다만 배우자는 직계비속이나 직계존속과 공동 상속할 때 그들 상속분의 1.5배를 받습니다.
유류분이란 무엇인가요?
유류분 제도는 피상속인이 생전의 상속인들 중 일부에게 재산을 증여하거나 유언으로 재산을 처분하는 경우에 다른 법정 상속인에게도 최소한의 상속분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직계비속과 배우자는 법정 상속분의 2분의 1, 직계존속과 형제자매는 법정 상속분의 3분의 1을 유류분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유류분을 침해받으면 어떻게 대응하나요?
유류분 권리자는 유류분의 부족이 생긴 경우 그 부족분에 대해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청구권은 상속 개시와 반환해야 할 증여나 유증 사실을 안 때로부터 1년, 상속 개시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해야 합니다. 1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속을 포기할 수 있나요?
네, 상속인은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지방의 경우에는 지방법원에 상속포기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상속을 포기하면 처음부터 상속인이 아니었던 것으로 간주됩니다.
한정승인이란 무엇인가요?
한정승인은 상속재산의 한도 내에서만 피상속인의 채무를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상속인이 상속받은 재산이 없으면 상속 채무를 갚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미리 상속 계획을 세우시고 공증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유언장을 작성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 문제는 특히 자녀들 사이에서 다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생전의 유언으로 명확히 정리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법률 상식이 어르신들과 상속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원주 변호사 권성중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